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6월 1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또 매일 큐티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름 성경학교의 마지막 날이죠. 한 주간 우리 다음 세대와 어린 학생들이 주의 말씀을 배우고 또 하나가 되어 기도하고 찬양으로 주님을 높이며 교회가 웃음과 기쁨으로 가득 찬 모습에 참 감동이 되고 감사가 넘칩니다. 계속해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더욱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다음 주에 있는 우리 중고등부 국내 선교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며 모든 선교 활동을 위해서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521장이고요. 구원으로 인도하는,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은 행복의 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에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구원의 길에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매일QT 말씀은 베드로후서 2장의 말씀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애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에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베드로후서 2장은 이단의 거짓 교사, 거짓 선지자들을 경고하며 믿는 자들에게 그들의 실상을, 그들의 실체를 잘 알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2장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읽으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짐승, 비방, 멸망, 불의, 즐기고 노는 것, 속임수, 음심, 범죄, 탐욕, 저주, 미혹. 여러분 어떤가요? 이 미혹하는 영들, 유혹하는 영들, 바로 이 거짓 교사라는 것이죠. 좀 무섭지 않으세요? 난폭함이 들리지 않으십니까? 야, 정말 닮지 않아야 되겠구나라는 그러한 마음이 생기지 않으시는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이단은 사탄에 묶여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이성 없는 짐승, 이것은 무엇입니까? 난폭하게 공격하고 쓰러뜨리는 바로 존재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단지 나는 가만히 있을 테니 우리 그냥 평안하게 지내자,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영적 전쟁입니다. 그냥 서로 모른 채 그저 너는 너, 나는 나 이렇게 살아가는 게 영적 전쟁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도 사탄은 우는 사자처럼 믿는 자들을 삼키고 넘어뜨리고 이리저리 끌고 다니고자 하는 것, 이것이 사탄의 실체인 것입니다. 나라의 리더들을, 특별히 교회의 리더들을, 가정의 리더들을 넘어뜨리고 나라를 무너뜨리고 교회를 분열시키고 가정과 가정을 깨어지게 하고 사람과 사람을 싸우고 다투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사탄의 영적 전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신앙생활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신앙생활 하려고 하고 제대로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려 할 때 우리를 흔드는 것이 바로 사탄의 실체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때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그저 게으르고 나태하고 예배도 잘 지키지 않고 신앙도 잘 지키지 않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데 아무 일도 없다. 뭐 그냥 그렇게 편안하게 산다. 아무런 영적 갈급함도 없고 우리가 그냥 도덕적인 윤리로만 살아가려고 할 때 뭐 이렇게 살아가는 게 좋은 것이지. 여러분, 바로 이게 무엇입니까?
사탄이 우리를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흔들지 않아도 스스로 넘어져. 너는 그냥 가만히 두어도 말씀과 기도 하나님께 멀어져. 그러니까 사탄은요, 우리를 그냥 가만히 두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늘 깨어 있어야 되는데 영적 전쟁은 늘 우리를 흔들고 있다는 것이죠. 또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가 때로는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믿음 생활을 할 때 이러한 역경과 고난이 오는 것은 오늘 우리가 바른 신앙을 지키고 있구나라는 증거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신앙으로 나아갈 때 어려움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아, 내가 바른 신앙으로 주와 동행하려고 노력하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더 깨어서 나를 이기고 죄를 이기고 사탄을 이기고 세상의 유혹을 이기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이 거짓 교사와 거짓 이단들의 실체는 오늘 14절의 말씀처럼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저는 오늘 14절을 묵상하면서 이 단어가 참 제 마음에 이렇게 울렸습니다. 울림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탐욕에 연단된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연단이라는 단어를 성경에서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연단하시고 다듬으신다라고 우리가 표현하게 되는데 오늘 14절에서는 탐욕에 연단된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죄에 연단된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도 연단되고 죄도 반복하면 우리에게 죄의 훈련이 되는 거예요. 한 번 죄 지었을 때에는 마음이 찔리고 한 번 비방하고 험담하고 뒷담화에 가십을 할 때에는 이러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그것이 반복하게 되면 그것을 즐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갖고 노는 죄의 연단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무엇에 연단된 우리의 삶입니까? 무엇에 길들여진 우리의 삶입니까? 혹시 사탄이 이리저리 우리의 삶에 이 끈을 흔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 끈을 끊고 오늘도 믿음의 주님의 그 하나님의 끈을 붙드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15절에서는 발람이란 사람이 나오는데요. 발람의 길을 따라갔다, 쫓아갔다라고 말합니다. 발람은 이 민수기에 나오는 모세 시대의 유명한 마술사이며 점쟁이였는데 모압 왕 발락에게 고용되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한 자입니다. 발람이 모압 왕의 사주를 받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러 가던 길에 그가 타고 있던 나귀가 사람처럼 말을 하면서 그 가는 길을 중단시키죠.
그러나 그는 결국 돈 욕심 때문에 무너져서 이스라엘이 저주를 받을 수 있는 책략을 모압 왕에게 알려주고 이스라엘로 우상 숭배와 음란에 빠지게 합니다. 그리고 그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주님을 이용하여 자신의 이익을 목적으로 삼았던 그 사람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거짓 교사를 따라가는 자들이 바로 오늘 20절부터 나오는 자유를, 그들이 가진 신앙의 자유와 신앙의 은혜를 하나님을 떠나는 일로 만들어 버렸다라는 것이에요. 20절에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심하리니, 신앙의 자유가 있는 것을 잘못 헛된 일로 만들어서 하나님을 떠나는, 오히려 배교하고 교회를 떠나는 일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요, 우리가 신앙의 자유를 얻어야지, 너무 얽매이지 말아야지, 무슨 헌신이고 봉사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내가 신앙의 자유만을 요구하고 그것만을 주장할 때에 우리의 신앙이 때로는 나태해지고 또한 잘못된 왜곡된 신앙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베드로 사도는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예수님을 알고 죄를 짓는 일. 차라리 예수님을 알지 못했다면 그 죄라는 것도 몰랐을 텐데 이제는 알면서도 그렇게 뻔뻔하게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는 일. 오늘 말씀에서 그들은 다시 오늘 22절의 말씀처럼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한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렁이에 도로 누웠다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다시 그러한 일을 반복하는 일에 하나님의 마음이, 진정 하나님의 눈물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의 모습, 또한 하나님을 알면서도 죄짓는 그러한 잘못된 신앙을 경고하고 계신 것이죠. 이단 사상, 거짓된 사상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잘못된 신앙을 회개하며 오늘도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화려한 겉모습에 현혹되지 않고 오늘 우리의 신앙을 영적으로 깨어 주의 길을 걷게 하소서. 두 번째, 이처럼 예수님 믿다가 중간에 시험에 들어 하나님을 떠나고 교회를 떠난 믿음이 있다면 주님 오늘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 그들의 신앙을 붙들어 주시고 다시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기도하고 또 우리의 신앙이 더 영적으로 깨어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렇게 이단과 거짓 교사가 무섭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분별 없이 살다가는 오늘도 사탄에 매여 음란과 쾌락과 세상의 조류에 휩쓸려 버림. 하나님 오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그 휩쓸리지 않도록 늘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유혹에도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늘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있게 하시고 오늘도 어디에서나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부끄럽지 않도록 늘 말씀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바로 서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